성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? 김용태 매화꽃 꽃잎파리들이 하얀 금송이처럼 푸른 강물에 날리는 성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? 하얀 모래밭, 날 선된 잎이 상용되는 섬진강 가에 서럽게 서 보셨는지요? 해정은 섬진강 가에 서서 짊고 팀 꽃을 한 보셨는지요? 산이 피어 산이 화했고 강물에 져서 강물이 서운성진남 배한 꽃을 보셨는지요? 사람도 그렇게 와서 그렇게 지는지 주렁이는 성진강가에 서서 당신도 매화꽃 꽃잎처럼 물깊이 피 꿇어만 보았는지요 날선 대잎에 섬직남 노래, 서럽게 울어는